제이백이십오 조 제일 항 법원, 수명법관 또는 수탁판사는 소송이 계속 중인 사건에 대해 직권으로 당사자의 이익, 그 밖의 모든 사정을 참작하여 청구의 취지에 어긋나지 아니한 범위 안에서 사건의 공평한 해결을 위한 화해 권고 결정을 할 수 있다. 제이 항 법원 사무관 등은 제일 항의 결정 내용을 적은 조서 또는 결정서의 정본을 당사자에게 송달해야 한다. 다만 그 송달은 제백팔십오 조 이 항, 제백팔십칠 조 또는 제백구십사 조에 규정한 방법으로는 할 수 없다. 제이백이십육 조 제일 항 당사자는 제이백이십오 조의 결정에 대하여 그 조서 또는 결정서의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이 주 이내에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. 다만 그 정본이 송달되기 전에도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한다. 제이백이십칠 조 제일 항 이의 신청은 이의 신청서를 화해 권고 결정을 한 법원에 제출함으로써 한다. 제이 항 이의 신청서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적어야 한다. 제일 호 당사자와 법정 대리인, 제이 호 화해 권고 결정의 표시와 그에 대한 이의 신청의 취지, 제삼 항 이의 신청에는 준비서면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사 항 제이백이십육 조 일 항의 규정에 따라 이의를 신청한 때에는 이의 신청의 상대방에게 이의 신청서의 부본을 송달해야 한다. 제이백이십팔 조 제일 항 이의 신청을 한 당사자는 그 심급의 판결이 선고될 때까지 당사자의 동의를 얻어 이의 신청을 취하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취하에는 제이백육십육 조 삼 항 내지 제육 항을 준용한다. 이 경우 소는 이의 신청으로 본다. 제이백이십구 조 제일 항 이의 신청권은 그 신청 전까지 포기할 수 있다. 제이 항 이의 신청권의 포기는 서면으로 해야 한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서면은 상대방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이백삼십 조 제일 항 법원, 수명법관 또는 수탁판사는 이 신청이 법령상의 방식에 어긋나거나 이 신청권이 소멸한, 소멸된 뒤의 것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그 흠을 보정할 수 없으면 결정으로 이를 각하해야 하며 수명법관 또는 수탁판사가 각하하지 아니한 때에는 수서법원이 결정으로 각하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. 제이백삼십일 조 화해 권고 결정은 다음 각 호 가운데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재판상 화해와 같은 효력을 가진다. 제일 호 제이백이십육 조 일 항의 기간 이내에 이의 신청이 없는 때, 제이 호 이의 신청에 대한 각하 결정이 확정된 때, 제삼 호 당사자가 이의 신청을 취하거나 이의 신청권을 포기한 때, 제이백삼십이 조 제일 항 이의 신청이 적법한 때에는 소송은 화해 권고 결정 이전의 상태로 돌아간다. 이 경우 그 이전에 행한 소송행위는 그대로 효력을 가진다. 제이 항 화해 권고 결정은 그 심급에서 판결이 선고된 때에는 효력을 잃는다.
제이백삼십삼 조 제일 항 당사자가 죽은 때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상속인, 상속재산관리인, 그 밖의 법률에 의하여 소송을 계속하여 수행할 사람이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 항 상속인은 상속 포기를 할 수 있는 동안 소송 절차를 수계하지 못한다. 제이백삼십사 조 당사자인 법인이 합병에 의해 소멸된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합병에 의해 설립된 법인 또는 합병한 뒤에 존속법인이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백삼십오 조 당사자가 소송 능력을 잃은 때 또는 법정 대리인이 죽거나 대리권을 잃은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소송 능력을 회복한 당사자 또는 법정 대리인이 된 사람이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백삼십육 조 신탁으로 말미암은 수탁자의 위탁 의무가 끝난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새로운 수탁자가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백삼십칠 조 제일 항 일정한 자격에 의해 자기 이름으로 남을 위하여 소송 당사자가 된 사람이 그 자격을 잃거나 죽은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같은 자격을 가진 사람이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 항 제오십삼 조의 규정에 따라 당사자가 될 사람을 선정한 소송에서 선정된 당사자 모두가 자격을 잃거나 죽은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당사자를 선정한 사람 모두 또는 새로운 다, 새로 당사자로 선정된 사람이 소송 절차를 수계해야 한다. 제이백삼십팔 조 소송 대리인이 있는 경우에는 제이백삼십삼 조 일 항, 이백삼십사 조 내지 이백삼십칠 조의 규정을 주-, 적용하지 아니한다. 제이백삼십구 조 당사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때에 파산재단에 관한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른 수계가 이루어지기 전에 파산 절차가 해지되면 파산 선고를 받은 자가 당연히 소송 절차를 수계한다. 제이백사십 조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 파산재단에 관한 소송의 수계가 이루어진 뒤 파산 절차가 해지된 때에 소송 절차는 중단된다. 이 경우 파산 선고를 받은 자가 소송 절차를 수계하여야 한다. 제이백사십일 조 소송 절차의 수계 신청은 상대방도 할 수 있다. 제이백사십이 조 소송 절차의 수계 신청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상대방에게 이를 통지해야 한다. 제이백사십삼 조 제일 항 소송 절차의 수계 신청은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여 이유가 없다고 인정한 때에는 결정으로 기각해야 한다. 제이 항 재판이 송달된 뒤에 중단된 소송 절차의 수계에 대해서는 그 재판을 한 법원이 결정해야 한다. 제이백사십사 조 법원은 당사자가 소송 절차를 수계하지 아니한 경우에 직권으로 소송 절차를 수-, 계속하여 진행하도록 명할 수 있다. 제이백사십오 조 천재지변, 그 밖의 사고로 법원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경우에 소송 절차는 그 사고가 소멸될 때까지 중지된다.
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당사자가 일정하지 아니한 기간 동안 소송행위를 할 수 없는 장애 사유가 생긴 경우에는 법원은 결정으로 소송 절차를 중지하도록 명할 수 있다. 제이 항 법원은 제일 항의 결정을 취소할 수 있다. 제이백사십칠 조 제일 항 판결의 선고는 소송 절차가 중단된 중에도 할 수 있다. 제이 항 소송 절차의 중단 또는 중지는 기간의 진행을 정지시키며 소송 절차의 수개 사실을 통지한 때 또는 소송 절차를 다시 진행한 때부터 전체 기간이 새로이 진행된다. 제이백사십팔 조 소는 법원에 소장을 제기, 제출함으로써 제기한다. 제이백사십구 조 제일 항 소장에는 당사자와 법정 대리인, 청구의 취지와 원인을 적어야 한다. 제이 항 소장에는 준비서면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. 제이백오십 조 확인의 소는 법률관계를 증명한 서면이 진정한지 아닌지를 환정, 확정하기 위하여서도 제기할 수 있다. 제이백오십일 조 장래에 이행할 것을 청구한 소는 미리 청구할 필요가 있어야 제기할 수 있다. 제이백오십이 조 제일 항 정기금의 지급을 명한 판결이 확정된 뒤에 그 액수 산정의 기초가 된 사정이 현저하게 바뀜으로써 당사자 사이의 형평을 크게 침해할 특별한 사정이 생긴 때에는 그 판결의 당사자는 당차 지, 장차 지급할 정기금 액수를 바꾸어 달라는 소를 제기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소는 제일 심 판결 법원의 전속 관할로 한다. 제이백오십삼 조 여러 개의 청구는 같은 종류의 소송 절차에 따르는 경우에만 하나의 소로 제기할 수 있다. 제이백오십사 조 제일 항 소장이 제이백사십구 조 일 항의 규정에 어긋나는 경우와 소장이 법률의 규정에 따른 인지를 붙이지 아니한 경우에는 재판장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그 기간 이내에 흠을 보정하도록 명할 수 있, 명해야 한다. 재판장은 법원 사무관 등으로 하여금 위 보정 명령을 하게 할 수 있다. 제이 항 원고가 제일 항의 기간 이내에 흠을 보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재판장은 명령으로 소장을 각하해야 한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명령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. 제사 항 재판장은 소장을 심사하면서 필요하다고 인정한 경우에는 원고에게 청구하는 이유에 대응하는 증거 방법을 구체적으로 적어내도록 명할 수 있으며 원고가 소장이 인용한 서증의 증본 또는 사본을 붙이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를 제출하도록 명할 수 있다. 제이백오십오 조 제일 항 법원은 소장의 부본을 피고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이 항 소장의 부본을 송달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제이백오십사 조 일 항 내지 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이백오십육 조 제일 항 피고가 원고의 청구를 다투는 경우에는 소장의 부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한다. 다만 피고가 공시송달의 방법에 따라 소장의 부본을 송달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 항 법원은 소장의 부본을 송달할 때 제일 항의 취지를 피고에게 알려야 한다. 제삼 항 법원은 답변서의 부본을 원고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사 항 답변서에는 준비서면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.
제이백오십칠 조 제일 항 법원은 피고가 제이백오십육 조 일 항의 답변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때에는 청구의 원인이 된 사실을 자백, 자백한 것으로 보고 변론 없이 판결할 수 있다. 다만 직권으로 조사할 사항이 있거나 판결이 선고되기 전까지 피고가 원고의 청구를 다툰 취지의 답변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 항 피고가 청구의 원인이 된 사실을 모두 자백하는 취지의 답변서를 제출하고 따로 항변하지 아니한 때에는 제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삼 항 법원은 피고에게 소장의 부분을 송달할 때에 제일 항 및 이 항의 규정에 따라 변론 없이 판결을 선고할 기일을 함께 통지할 수 있다. 제이백오십팔 조 제일 항 재판장은 제이백오십칠 조 일 항 및 이 항에 따라 변론 없이 판결하는 경우 외에는 바로 변론 기일을 정해야 한다. 다만 사건을 변론 준비 절차에 붙일 필요가 없는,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 항 재판장은 변론 준비 절차가 끝난 경우에는 바로 변론 기일을 정하여야 한다. 제이백오십구 조 법원에 계속되어 있는 사건에 대해서 당사자는 다시 소를 제기하지 못한다. 제이백육십 조 제일 항 원고가 피고를 잘못 지정한 것이 분명한 경우에는 제일 심 법원은 변론을 종결할 때까지 원고의 신청에 따라 결정으로 피고를 경정하도록 허가할 수 있다. 다만 피고가 본안에 관해 준비서면을 제출하거나 변론 준비기일에서 진술하거나 변론을 한 뒤에는 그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. 제이 항 피고의 경정은 서면으로 신청해야 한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서면은 상대방에게 송달해야 한다. 다만 피고에게 소장의 부본을 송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사 항 피고가 제삼 항의 서면을 송달받은 날부터 이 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하면 제일 항 단서와 같은 동의를 한 것으로 본다. 제이백육십일 조 제일 항 제이백육십 조 일 항의 신청에 대한 결정은 피고에게 송달해야 한다. 다만 피고에게 소장의 부분을 송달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 항 신청을 허가하는 결정을 한 때에는 그 결정의 정본과 소장의 부본을 새로운 피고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삼 항 신청을 허가하는 결정에 대해 동의가 없었다는 사유로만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. 제사 항 신청을 허가하는 결정을 한 때에는 종전의 피고에 대한 소는 취하된 것으로 본다. 제이백육십이 조 제일 항 원고는 청구의 기초가 바뀌지 아니하는 한도 안에서 변론을 종결할 때, 변론 없이 한 판결의 경우에는 변, 판결을 선고할 때까지 청구의 취지 또는 원인을 바꿀 수 있다. 다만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 항 청구 취지의 변경은 서면으로 신청해야 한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서면 상대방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이백육십삼 조 법원이 청구의 취지 또는 원인의 변경이 옳지 아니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직권으로 또는 상대방의 신청에 따라 변경을 허가하지 아니한 결정을 해야 한다.
제이백육십사 조 제일 항 재판이 소송이 진행 중에 쟁점이 된 법률관계 성립 여부에 매인 때에 당사자는 따로 그 법률관계 확인을 구하는 소를 제기할 수 있다. 다만 그 확인 청구가 다른 법원의 전, 관할에 전속되지 아니한 때에 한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청구는 서면으로 해야 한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서면은 상대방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이백육십오 조 시효의 중단 또는 법률상 기간을 지킴이 필요한 재판상 청구는 소를 제기한 때 또는 제이백육십 조 이 항, 제이백육십이 조 이 항 또는 제이백육십사 조 이 항의 규정에 따라 서면을 법원에 제출한 때에 그 효력이 생긴다. 제이백육십육 조 제일 항 소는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 그 전부나 일부를 취하할 수 있다. 제이 항 소의 취하는 상대방의 본안에 관해서 준비서면을 제출하거나 변론 준비기일에서 진술하거나 변론을 한 뒤에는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야 효력을 가진다. 제삼 항 소의 취하는 서면으로 해야 한다. 다만 변론 또는 변론 준비기일에서 말로 할 수 있다. 제사 항 소장을 송달한 뒤에는 취하의 서면을 상대방에게 송달해야 한다. 제오 항 제삼 항의 단서의 경우에 상대방이 변론 또는 변론 준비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기일의 조서 등본을 송달해야 한다. 제육 항 소취하의 서면이 송달된 날부터 이 주 이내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소취하에 동의한 것으로 본다. 제삼 항 단서의 경우에 있어서 상대방이 기일에 출석한 경우에는 소를 취한 날부터, 상대방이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제오 항의 등본이 송달된 날부터 이 주 이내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한 때에도 또한 같다. 제이백육십칠 조 제일 항 취하된 부분에 대해서는 소가 처음부터 제기, 계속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. 제이 항 본안에 대한 종고 판결이 있은 뒤에 소를 취하한 사람은 같은 소를 제기하지 못한다. 제이백육십팔 조 제일 항 양쪽 당사자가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변론하지 아니한 때에는 재판장은 다시 변론기일을 정하여 양쪽 당사자에게 통지해야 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새 변론기일 또는 그 뒤에 열린 변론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변론하지 아니한 때에는 일월 이내에 기일지정 신청을 하지 아니하면 소를 취한 것으로 본다. 제삼 항 제이 항의 기일지정 신청에 따라 정한 변론기일 또는 그 뒤의 변론기일에 양쪽 당사자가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변론하지 아니한 때에는 소를 취한 것으로 본다. 제사 항 상소심의 소송 절차에는 제일 항 내지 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다만 상소심에서는 상소를 취하한 것으로 본다. 제이백육십구 조 제일 항 피고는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아니한 경우에만 변론을 종결할 때까지 본소가 계속된 법원에 반소를 제기할 수 있다. 다만 소송의 목적이 된 청구가 다른 법원의 관할에 전속되지 아니하고 본소의 청구 또는 방어의 방법과 서로 관련이 있어야 한다.
제이 항 본소가 단독 사건인 경우에 피고가 반소로 합의 사건에 속하는 청구를 한 때에는 법원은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른 결정으로 본소와 반소를 합의부에 이송해야 한다. 다만 반소에 관해 제삼십 조의 규정에 따른 관할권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 제이백칠십 조 반소는 본소에 관한 규정을 따른다. 제이백칠십일 조 본소가 취하된 때에는 피고는 원고의 동의 없이 반소를 취하할 수 있다.